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알타리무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알타리무, 우리가 흔히 김치로 즐겨 먹는 이 작은 채소가 얼마나 많은 효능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지금부터 알타리무의 숨겨진 효능과 알타리무로 치료 가능한 질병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알타리무는 아삭아삭한 식감과 특유의 시원한 맛은 입맛을 돋우는데 최고입니다. 먼저 알타리무의 영양 성분부터 살펴볼까요? 알타리무에는 비타민 C, 칼슘, 칼륨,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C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고, 칼슘은 뼈 건강에 도움을 주며 칼륨은 혈압 조절에 기여합니다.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죠. 정말 알타리무 놀랍지 않나요? 그렇다면 알타리무는 어떤 질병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까요? 첫째, 알타리무는 소화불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알타리무에 함유된 소화효소는 음식물의 소화를 돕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어 소화 불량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둘째, 알타리무는 혈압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알타리무의 풍부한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여 혈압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셋째, 알타리무는 변비 예방 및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알타리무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넷째, 알타리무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알타리무에 함유된 비타민C는 면역세포의 기능을 강화하여 감기와 같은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렇다면 알타리무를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요? 가장 흔하게는 알타리 김치로 만들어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삭아삭한 식감과 매콤한 양념에 조화는 밥도둑이 따로 없죠. 깍두기 무생채로 만들어 먹어도 좋습니다. 알타리무를 얇게 썰어 샐러드에 넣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우리는 알타리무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알타리무는 맛있는 음식일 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정말 좋은 영향을 주는 훌륭한 채소입니다. 앞으로 알타리무를 더욱 즐겨 드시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